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어김없이 재미난 이야기들 흥미진진하게 풀어볼까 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예, 그놈의 이브이 credit, tax credit, 그게 드디어 예, 드디어 이제 한 구분응선 한 구십 퍼센트 왔습니다. 작년부터 이게 나오면 이제 테슬라도 이게 혜택을 보는 거거든요. 이제 기존에 전기차 혜택 보는 미국 얘기입니다. 제가 한 얘기는 거의 대부분 다 미국 얘기입니다. Tax credit, 그러니까 세금 보조를 받는 게 지엠하고 테슬라는 다 써먹어서 날라갔죠. 이번 개정안에는 지엠하고 테슬라가 다시 받게 됩니다. 그래서 작년부터 이 얘기들을 다른 분들이 많이 떠들었는데 제가 그때 했던 얘기가 미국의 정치 구조상 아, 이거 지지부진하고 엄청 느리게 갈 거다. 이거 꽤 걸릴 거다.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지금이 아니라 좀 나중에 지지부진. 예. 그게 지금 예, 된 게 아니라 많이 왔습니다. 거의 온 건 맞는데 아직 예, 완벽히 다 통과된 건 아니지만 굉장히 요즘 바이든 대통령의 걸림돌이었던 굉장히 <laughs> 클레임 많이 하셨던 조만친 상원 의원이 이거에 이제 동의를 어느 정도 해주면서 이게 넘어가게 됐습니다. 예, 그게 이게 온, 이제 온 겁니다. 예, 이것도 제 예측대로. 근데 지금 됐다라는 게 아닙니다. 그래도 이제는 저도 긍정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굉장히 크게 반대하던 사람이 이제 돌아섰으니까 그래서 구분응선. 근데 뭐가 될지 모른다. 미국 정치가 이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법안을 봐야겠죠. 자, Federal Tax Credit인 칠천오백 달러. 그게 부활하는 겁니다. 지엠하고 테슬라가 캡이 있었는데 그 캡을 넘기면은 phase out 돼서 없애버리는데 그 캡을 없애버렸습니다. 이십만 대 딱 찍으면은 그때부터 감소시키는 그거를 날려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엠하고 테슬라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차 가격이 내려갈 확률이 꽤 있습니다. 근데 자세히 봐야 되거든요. 여러 가지 조항들이 많습니다. 재미난 게 많은데 이분이 또 의외로 재미난 게 그때 처음에 이런 뉴스를 전달할 때 노조가 있어야지 더 받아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있었죠. 그거 날라갔습니다. 노조 없어도 예, 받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테슬라한테도 긍정적이죠. 근데 굉장히 법안이 테슬라한테 굉장히 유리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전기차 <laughs> 만드는 데 있어서 요상하게 테슬라가 로비를 했을 리는 없는데 굉장히 테슬라한테 유리한 법안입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첫 번째로 가져왔고, 조만친도 제가 저번에 석탄 얘기도 좀 했었죠. 미국이 석탄 매장량이 전 세계 최고인데 포기한다. 이분이 웨스트버지니아에 있는데 법안을 본격적으로 넘어가기 전에 웨스트버지니아 상원의원인데 아, 예, 아버지의 절친이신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덕에 저도 웨스트버지니아 가서 온천을 해보는 야, 살다 살다 제가 웨스트버지니아까지 가는. 참 미국은 스펙트럼이 정말 넓습니다. 그러니까 동부나 서부에 계신 분들이 미국 중부, 웨스트버지니아는 그나마 메릴랜드랑 가까워서 소득이 괜찮지만 저기 사우스 다코타나 좀 사람이 덜 사는데 가서 그 미국의 좀 어려운 실상을 좀 봐야 될 필요성은 있다고 봅니다. 그 정도로 미국의 스펙트럼이 어마어마합니다. 뭐 서부에 계신, 특히 실리콘밸리에 계신 분은 한국 가면은 왜 이렇게 다 싸고 어, 너무 저렴하고 서비스도 좋고 이렇게 느끼시겠지만 저 정도 웨스트버지니아 쪽만 가더라도 한국은 물가가 엄청 높고 화려하고 엄청나게 대단한 도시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어디를 잡냐에 따라서 그 정도로 벌어집니다. 이분 첫 번째 어, 홈페이지 가면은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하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돈을 푼다라든지 이런 거에 민주당임에도 불구하고 반대를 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이런 비비비 플랜에 대해서 반대를 했었고, 거기다가 백그라운드가 석탄 광산 쪽입니다. 그러니 아니 미국에 그 많은 석탄도 많은데 굳이 진짜 친환경에 대해서도 이렇게 썩 마음에 들어하지 않은 분이시죠. 그러니까 엄청 결사 반대를 했는데 어찌어찌 축소하고 딜 계속 해가지고 결국 넘어가게 됐습니다. 그 다음은요, 더 재밌는 게 뭐냐면 배터리를 미국에서 만들어야 됩니다. 아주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죠. 왜냐하면 이게 해당 안 되는 차들들이 꽤 있습니다. 중국을 확실히 견제하기 위해서 당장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것도 phase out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구 년인가 삼십 년? 그때쯤은 모든 배터리를 미국에서 만든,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tax credit을 받습니다. 이미 테슬라는 거의 대부분을 미국에서 만들고 있죠. 지금 모델 쓰리 아마 엘에프피 정도가 살짝, 예, 근데 뭐 미국에서 충분히 다 만들어서 이제 할 간, 충분히 되고요, 테슬라는. 그러니까 요소 요소에 그런 것들이 아주 잘 걸려 있어서, 그러니까 혁신을 하지 않으면은 이걸 좀 받기가, 야, 이게 정말 굉장히 테슬라한테는 크다, 이런 것들들이. 어, 뭐 개인적으로나 그리고 가격적인 면에서 테슬라도 애매한, 그러니까 가격이 저는 차 가격을 좀 깎을 여지가 있다고 보입니다. 이 혜택을 보기 위해서. 물론 모델 S나 X 같이 최고급 라인은 그냥 독불장군으로 갈 겁니다. 이미 그 차들은요, tax credit 해당이 안 됩니다. 지금 보면은 세단은 오만 오천 불에 묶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만 오천 불을 넘으면 qualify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used 중고차에도 주고요. 음, 근데 에스유브이는 팔만 달러까지 엠에스알피 기준으로 밴이나 에스유브이나 트럭. 그러니까 사이버 트럭이 도색도 안 하는데, 그러니까 팔만 달러에 맞춰 나오면 정말 좋겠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뭐 해당되는 저 tax credit을 full로 받기 위해서 해당되는 차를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모델 Y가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가격이 올랐어도 예, 그러니까 모델 Y가 정말 주력이 될 수밖에 없고 모델 Y에 진짜 딱 맞는 예, 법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국 내에서. 근데 여기 소득 높으신 실리콘밸리의 그 좀 경력 있는 엔지니어 분들들은 역시 제가 전에 얘기했듯이 예, 소득에 이게 또 연동이 되기 때문에 싱글이면 십오만 달러, 근데 아마 이게 adjusted income이라서, 그리고 부부면은 이제 삼십만 달러까지인데 여기는 뭐 이거를 넘으시는 분들들이, 그러니까 주식 옵션을 어떻게 또 카운트하냐에 또 달려있기 때문에 이걸 받으시려면 이렇게 잘 하셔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여기는 고소득자들이 많아서 예, 제가 볼 땐 그냥 택도 없을 것 같고, 어차피 S나 X 사신 분들들은 뭐 이미 차 가격이 너무 높아서 그것도 해당이 안 됩니다. 법안이 바뀌어도. 그렇지만 테슬라한테는 굉장히 좋다. 주력 상품들이 다 걸릴 수 있고 향후 사이버 트럭의 가격도 좀 가늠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건 굉장히 큽니다. 이거 아마 해당이 되면은 주에서도 조금이라도 더 보조를 해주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어찌어찌 제가 늘 얘기하는 평균 만 달러는 받고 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테슬라한테 굉장히 크게 작용할 것 같다. 그래서 오늘 주식이 엄청 올랐습니다. 물론 예, 매크로도 엄청 좋았죠. 이게 에프알비 기준금리가 지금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올려서 이게 호재라는 게 참. 근데 원래 백 비피를 백 베이스 포인트를 올릴 여지가 좀 있었죠. 그게 적지 않았습니다. 의견들을 물어보면. 그러니까 그런 위험이 사라지니까 오른 데다가 전기차 주식들이 좋은 이유가 아까 말한 이 법안이 막강합니다. 아니 다시 한번 이제 만 달러까지, 그리고 캡도 없애버렸기 때문에 많이 만들라라는 거죠. 근데 요상한 조건들이 다 달렸기 때문에 아, 그 조건이 바이든 정부와 테슬라랑 이렇게 척을 지는데, 이게 그러니까 결국 본질이, 어제도 얘기했지만 본질이 정말 중요하고, 유니언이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제조업을 살린다라는 큰 취지에서는 결국 미국에서 만든 것들을 예, 도와줘야죠. 그 해외에서 제가 말이 안 된다고 얘기를 했죠. 그 멕시코에서 갖고 온 차에다가 tax credit을 주는 게, 지엠도 근데 확장하려고 하는데 이런 법안들 때문에 발동이 좀, 예, 브레이크가 좀 걸렸다. 통계적으로 사실 예, 이렇게 기준금리 올릴 때는 이제 불확실성이 없어져서 확 올랐다가 다음날 대부분, 그리고 장기적으로, 왜냐하면 기준금리가 올라간다는 거는 결국 에프알비가 돈을 빨아들인다는 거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좋은 게 아닌데, 파월 의장 말로는 밸런싱 액트라 그래서 경기가 좀 둔화될 수는 있지만 침체는 아니다. 침체로 안 가면서 고용이 견조하기 때문에 어디 중간, 그러니까 밸런싱 하는 기준금리를 맞춰서 타겟팅해서 가겠다라는 거죠.
물론 저는 예, 시장에 그렇다 해서 이걸 마냥 긍정적으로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부정적이나마 어, 테슬라가 그래도 선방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예, 이 법안이 그래도 이제는 예, 이제는 저도 긍정적으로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전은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예, 미국은 느려 터졌다. 자, 다음은 먼로 할아버지가 와, 이제 dry ice gun까지 저 이거 다 들었는데요. 참 재밌게 들었는데 예, 이런 요상한 물건까지 동원해서, 왜냐하면 이게 말하는 걸로는 에폭시라고 얘기를 하는데 생겨먹은 거는 우레세인 같기도 한데 어쨌든 먼로 할아버지 팀에서는 이걸 에폭시를 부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일반인이 보기엔 다 거기서 거기지만 어, 이걸 겨우겨우 그래서 깠는데 어, 재미난 거는 어떤 이제 볼트라든지 fastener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하나도 없답니다. 예를 들면 최근에 뭐 한국에서도 댓글에도 남겨주셨지만 돌 밟았다고 뭐 이제 배터리 수리라든지 예, 대부분의 그런 사건 사고가 먼로 할아버지도 얘기했지만 엔진 실린더 터질 때 엔진 실린더가 문제가 아니라 그 외에 정말 조그만 부품들이 튀거나 거의 대부분이 그렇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안전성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아예 그런 걸 안 쓰고 적당히 조립해버리고 이걸 부어가지고 고정시켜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무게도 아무래도 그런 조여야 되는, 이걸 잡아야 되는 것들도 덜 쓰게 되고, 레이저 커팅을 통해서 이제 바뀌었죠. 이거 연결하는 게 위에 옛날에는 실같이 이거 하나를 했는데 이제는 약간 예, 루시드 비슷한 그 통은 아닌데 그거보단 더 가볍게 레이저 커팅해서 위에 이제 격자로 그냥 확 찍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공정도 단순화되고 그런 안전성도 전 더 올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왜 그러냐면은 지금 테슬라가 굉장히 많은 데이터를 갖고 있을 겁니다. 최근에 화재난 사건들, 최근 한 일 년? 일 년 가까이는, 근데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찾아본 거니까 다 제가 모든 통계를 가졌다고 확신할 수 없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지금 테슬라에 그나마 있는, 별로 안 나지만 확률적으로 굉장히 낮습니다. 안 나지만 나는 것들, 심지어 타이완 이 actor 유명한 분까지 이제 난 것까지 보면 앞에 크래쉬라는 말이 붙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것 때문에 엔에이치티에스에이한테 리콜도 먹었고요. 쿨링에 있어서 이 사이사이에 정말 지렁이 같이 쿨링 그 라인을 다 깔아놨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꽂아놔서 초창기처럼 자연 발화한다라든지 어, 더워서 터지는 경우는 기사상으로는 하나도 찾질 못했습니다. 대부분 교통사고로 납니다. 그래서 그걸 보강을 했거든요. S나 X에 보면 앞에 그 보강하는 장치를 넣었는데 그래도 예, 사람들이 그때 완벽하지 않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은 훨씬 더 예, 안전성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테슬라는 배터리 쿨링의 거의 달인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봐도 열이 안 통할 것 같은데 뭐 워낙에 배터리 주변을 다 coolant로 감아놨기 때문에 뭐 이건 거의 고정용으로 쓰이는 거기 때문에 화재에 대해서, 그러니까 열 thermal runaway 쪽에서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고, 본인들이 워낙 컨트롤 잘하니까. 그거보다 최근 화재 난 것들 보면 크래쉬로부터 오기 때문에 배터리의 충격이라든지 부품 튀는 거, 그런 것들이 원인으로 지목이 돼서 이렇게 설계하지 않았나, 굉장히 스마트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예, 이제 다른 얘기를 좀 해볼까요? 어, 그리고 에스엠아이씨에 대해서 또 칠 나노 얘기를 하셔, 질문을 하셔가지고 그것도 뭐 아는 게 조금은 있으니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벤츠 EQC 이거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저 이거 아주 저도 그냥 슬쩍 이거 별로 좋다고 <laughs> 생각하지 않았죠. 주행거리도 그렇고. 예, 그럴 것 같았습니다. 예, 단종시킨답니다. 아니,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세상에. 아니, 그렇게 승차감, 그러니까 이거 처음 나왔을 때 뭐 모델 Y보다 이게 더 낫다, 뭐 한국에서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 제가 그냥 한마디 하고 넘어갔죠. 이거 안 좋다고. 예, 금방 단종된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쯤에 생산을 중단해버린답니다. 야, 이런, 예, 이유는 너무 안 팔려서랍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예, 아예 팔질 않았고요. 아예 가져오질 않았습니다. 가져온다 가져온다 그러더니 아예 가져오질 않았고요. 어, 독일에서조차도 판매량이 연 사천 대를 못 팔았답니다. 얼마나, 예, <laughs> 그러니까 저는 초창기에 나오는 이렇게 내연기관에서 나오는 전기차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시각을 이미 많이, 예, 제가 피력을 했죠. 완성도가 떨어지고 특히나 테슬라와 같은 오티에이, 그러니까 중앙 집권화된 중앙 컨트롤러 씨피유가 없기 때문에 결국 시대가 지금 굉장히 빨리 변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술이라든지, 아니 변하지 않더라도 지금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바뀐 이게 얼마나 큰 겁니까? 이런 흐름 속에서 계속해서 내 차가 그나마 그래도 value가 덜 떨어지려고 하면 소프트웨어적인 측면이 강화되고 이래야 되는데, 이렇듯 아예 이거 뭐 그냥 단종시켜버리지 않습니까? 지금 거친 파도 속에 요즘 나오는 차들은 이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거를 꽤 그래도 오랫동안 유지시켜 주려면 소프트웨어의 서포트가 없이는 그 불가능합니다. 현재 그게 가능한 차는 테슬라 말고는 없다라는 게, 예, 다른 차들도 그렇게 되면 당연히 저는 긍정적으로 보죠. 근데 전혀 지금 다른 브랜드에서 이게 지금 그게 안 돼서 지금 씨이오가, 폭스바겐 씨이오가 잘리는 마당인데, 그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이럴 줄은 예측은 했었다. 그래서 일찍 단종된다는 거. 다음은 SMIC 얘기입니다. 중국의 파운드리인데요. 여기서 예, 칠 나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미국이 여기 기사에도 나왔듯이 제재를 했기 때문에 제 생각엔 이유브이로 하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그냥 유브이 아이라인을 쓰더라도요, multi patterning을 하면 약간 제가 이걸 옛날에 한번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 Multi patterning을 하면 오 나노까지도 가능합니다. 근데 아, 엄청 한숨 나오고 정말 고통에 이게 스텝이 늘어나죠. 이유브이면은 한두 방이면은 뭐 후속 공정하면은 몇 스텝 안 가도 끝날 문제를 어, multi patterning을 해서 칠 나노를 가면은 거의 이제 지옥에. 잘 보시면 옆면이거든요. 자, photolitho를 해서 하나 그립니다. 큰 거를. 근데 이걸 쓰는 게 아니라, 아, 여기 쓰리디가 있군요. 여기에 에이엘디로 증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위를 이제 etching한 다음에 고, 요 side wall, 요 side wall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더 얇은 그 라인을 구할 수 있, 만들 수가 있고, 이 density를 올리기 위해서는 이제 double patterning에다가 아, 예, 이, 아, 좀 미치고 환장하는 기술들인데, 이거 정말, 왜냐면 이런 공정 하나하나 들어갈 때마다 수율이 백 퍼센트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하나 더 들어가면요, 음, 그러니까 yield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왜 이걸 자꾸 하냐? 여기 지금 옛날에 이천십칠 년에 이미 이유브이가 multi patterning을 kill할 거냐. 그러니까 근데 보면은 가격적인 면이나 그때 당시에는 장비 수급 문제에 있어서 multi patterning이 대세로 자리 잡을 거다, 어느 정도는. 이게 맞았죠. 왜냐면 삼성도 그렇고 티에스엠씨도 그렇고 초창기에는 이유브이가 아니라 multi patterning으로 칠 나노를 했습니다. 지금도 상당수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가격이 예, 이유브이를 쓰는 것보다 multi patterning을 triple로 해도 예, 이유브이보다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는 장비를 얻기가 더 어렵기 때문에, 그리고 throughput이라고 그래서 시간당 웨이퍼를 소화해내는 능력이 지금 아이라인, 이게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그냥 photolitho가 어마무시합니다. 이게 근데 이유브이도 많이 좋아졌죠. 예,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지금은 상황이 좀 다른데, 이런 기술로 에스엠아이씨가 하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제재가 있고 이유브이를 굳이 제재를 하지 않아도 이유브이를 구하기가 어렵고요. 아직도 저기 중국까지 갈 여력이 없고 이미 티에스엠씨라든지 삼성, 뭐 인텔 사려는 사람들이 줄 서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multi patterning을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수율이 그다지 좋지 않을 거라는 게, 그래도 중국 내에서 스마트폰을 만드는 회사들이 있는데 지금 맡긴 회사가 지금 이걸 수주를 준 무슨 crypto mining에서 저 듣도 보지 못한 이게 회사인데, 근데 이거 워낙 중국이니까 제가 중국 사정은 잘 모르니까 여기서 얼마나 발주를, 그러니까 오더를 줬는지를 모르겠는데 그 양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부연 설명을 하면 삼성에서 gate-all-around, 아, 축하할 일이죠. 근데 고객사가 정확히 안 나오고 있죠. 예, 큰 고객사. 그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수율을 끌어올리고 이런 것들이 착착 맞아가려면은 그 지금 오더를 줄 엄청난 물량을 안겨줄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근데 그거를 밝히고 있지 않죠. 삼성이 처음에 퀄컴이라든지 엔비디아가 굉장히 삼성이 우호적이었는데 뒤통수를 한번 세게 때리는 바람에 지금 많은 큰 고객사들이 예, 도박을 하고 싶어 하진 않죠. 삼성을 상대로. 아, 이건 좀 부정적인 얘기지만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시장 상황은 삼성한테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천년만년 좋은 건 아니고 인텔이 오기 전까지죠. 여기는 너무 장치 산업이고 돈이 엄청 투여되고 이 SMIC 보면요. 이거 개발하는 데만 이천 명의 스트롱 엔지니어 팀이 어, 달려들어서 수천 명이 박사급이거나 혹은 그에 준하는 경력이 있는, 그리고 이걸 또 양산해가지고 관리하려면 또 얼마나 많은 엔지니어가, 이미 옛날에 제가 맥킨지의 보고서로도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렇게 multi patterning하고 많은 스텝이 들어가면 그걸 관리를 해야 되고 컨트롤 해야 되고, 이건 왜 그래? 예. 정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때려 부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게 참 와닿았고요. 그러면 이제 뭐 에스엠아이씨를 폄하하는 거냐? 이게 중국이라서 일론 머스크가 좋아하는 새벽 세 시에도 일하는, 그러니까 원래 자본주의에서는 여긴 정말 사람을 갈아 넣어야 되는 게 여전히 그 문화가 팽배해 있는데, 이러니까 이런 더럽고 힘들고 고된 일들을 지금까지 중국이 해와서 우리가 몰랐던 거지. 지금 중국하고 미국이 싸우니까 그걸 이제 미국이 혼자 해야 되니까 인건비 상승에 지금 죽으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중국이 참 이런 면에 있어서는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전히 그러니까 박사급이든 그러니까 고학력자도 그런 일들에 있어서 보면은 더럽고 힘든 일은 늘 존재하고 거기다 손을 넣어야 되는 사람이 늘 필요합니다. 필요한데 중국은 그거를 엄청나게 때려 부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무시무시한 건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어떤 전체주의로 그런 문화 속에서 집단으로 이거 꼭 해야 된다라는 목표 일념하에 엄청나게 갈아 넣어서 어쨌든 칠 나노로 하고 이러니까 아직까지는 그렇게 위험해 보이지는 않은데, 그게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그런 바탕이 있기 때문에 또 무시하기는, 이게 뭐 미국이라든지 이러면은 이런 기술로 이제 여기까지 왔다 그러면 아, 가려면 한참 멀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중국이라서 뭐 적게 받아도 엄청나게 밤새워서 이거를 자기의 열정을 갈아 넣어서 저런 라인들을 관리하고 개발하려는 사람들이 그래도 중국은 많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간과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대단하다. 그래서 지금 결론은요. 그래서 지금 미국이 이 소식을 듣고 아예 이유브이뿐만 아니라 웬만한 장비는 이제 중국에 못 팔게 하려고 다음 sanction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따로 놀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칩포 동맹, 그리고 한국에 이제 종용을 하는 거죠. 완전히 중국을 예, 떨어뜨리려고.
어떻게 해서든지 이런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고난의 행군이지만 어떻게 해서든지 만들 수 있는 옛날 장비로도 할 수는 있다. 근데 엄청난 인력과 예, 엄청난 시간과 리소스, 특히 인력, 그걸 엄청 투여하면 할 수는 있기 때문에 이런 걸 가지고 저기까지 간다는 게 참 대단한 것 같고요. 그리고 앞선 그런 배경 때문에 이런 법안에 어, 특히 중국이 배터리 엄청나게 잘 만들지 않습니까? 그걸 확실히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산 배터리만 써라. 결론은 예, 테슬라는 엄청 예상치 못하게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